네, 우리 계속해서 북이스라엘 왕들을 좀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특이한 거는 지금까지 쭉 살펴보면서 북이스라엘 왕들을 이야기할 때 계속 앞부분에는 어, 남쪽 유다의 왕이 계속 이름이 쫓아가고 있죠. 어, 사실은 남유다의 아사가 사십일 년 동안 왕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동안 어, 여러 왕들이 바뀌었습니다. 여섯 번이나 왕이 바뀌죠. 우리가 여로보암 이후에 나답, 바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 지난주까지 살펴봤고요. 또 이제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제 왕으로 이제 등장하게 되어지는데, 아, 여섯 번의 왕이 바뀌었고 세 번의 정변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남쪽 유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셔서 이 한 왕이 사십일 년 동안 하나님 앞에서 그 일들을 감당하면서 은혜 가운데 나라를 다스리는 동안 북이스라엘은 여섯 번의 왕이 바뀌고 세 번의 정변이 일어나고, 그런데 계속 우리가 살펴보지만 이 악이 점점 더 팽창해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 악으로 인해서 혼돈이 절정으로 이르는 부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앞에까지는 계속 북이스라엘 얘기할 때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였더라, 여로보암이 행한 악을 행하였더라, 이 말씀이 계속 쫓아가게 됐는데 이제 그것을 뛰어넘는 사람이 등장했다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오므리의 아들 아합입니다. 이 아합이 이십이 년 동안 나라를 통치하게 되어지는데, 우리가 오늘 이 짧게 십육 장에 읽었지만 이게 이제 이십이 장까지 이 아합에 대해서 무려 일곱 장에 걸쳐서 아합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보통 성경을 이야기할 때 한 인물에 대해서 긴 분량을 할애해서 설명하면 이 사람이 정말 중요한 사람이든가 아니면 훌륭한 사람이겠거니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이 일곱 장에 걸쳐서 아합을 이야기하는 거는 사실은 저는 처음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열왕기라는 부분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악한 일을 했는가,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바르게 살았는가, 그것들을 초점마다 맞추다 보니까 어떤 부분일까요? 이 악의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 이게 일곱 장의 내용을 쭉 말씀하고 있는 거는 이 아합을 강조하기 위한 게 아니고요. 그 아합이 뭐 중요하다든지 아니면 훌륭하다든지 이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가 다음 주에 살펴보겠지만 이제 이 뒤에 엘리야가 등장하죠. 이 아합의 이런 악을 행하는 것에 맞서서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려고 했던 사람들을, 아, 그들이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떻게 신앙을 지켜나가는가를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이게 일곱 장의 분량이 헤어진 거죠. 그러니까 아합을 강조하는 게 아니라 아합이 아무리 그렇게 악을 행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여호와의 신앙을 지키려고 발버둥쳤던 사람들, 그런 인물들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짧은 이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은 이제 일곱 장에 걸쳐서 아합의 이야기를 쭉 계속 병행해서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오늘 읽은 이 짧은 말씀은 한마디로 아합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를 보여주는, 소개하는 일종의 개관과 같은 내용이죠. 자, 그는 한마디로 어떤 사람이었느냐? 앞에서 잘, 살짝 말씀드렸지만 악한 수준을 뛰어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뭐 악을 뛰어넘었다는 얘기는 아 착한 사람이 아니라 악을 뛰어넘었다는 얘기는 뭐예요? 수준을 뛰어넘었다고 하는 거는 정말 잔인하고 정말 악한 왕이라는 거죠. 자, 우리 지난번에도 살펴봤지만 오늘 본문에서 이 아합을 소개할 때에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우리 좀만 거슬러 올라가면 이십오 절에서 우리 지난주 살펴본 것처럼 이제 시므리가 자살을 하고 이제 오므리가 왕이 되죠. 이 오므리가 이제 시므리가 어 자기가 이제 뭐 포위된 걸 알면서 더 이상 나는 안 되겠다 싶어서 성을 다 불태워버리고 자기도 거기서 죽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마리아 산을 사고 거기서 수도를 옮기게 되는데, 자, 오므리를 평가할 때 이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 전에 모든 사람보다 더욱 악하게 행하여. 그러니까 이 오므리 이전의 왕들보다, 북이스라엘 왕들보다 오므리가 악한 왕이었는데, 자, 오늘 읽은 삼십 절은 뭐라고 평가해요? 오므리 아들 아합이 그의 이전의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 행하여. 그러니까 오므리가 그 전 사람들보다 악했는데 이 오므리보다 더 악한 왕이 등장한 게 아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표현이 이 오므리 이전 왕보다 악했더라, 이게 반복된다는 건 뭡니까? 왕들의 죄악이 어떻게 한다는 게 갈수록 더 악해지고 심해지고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는 겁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오므리의 평가를 보면서 그런 기도를 같이 했는데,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가정이 이제 뭐 대를 이어서 가겠지만 여러분의 가정이 하나님 앞에 어떤 평가를 받고 싶습니까? 또 어떤 평가를 받고 있을까요? 사실 이 북이스라엘 왕들을 보면서 사실은 참 조심스럽고요. 과연 하나님이 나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 제가 물론 목사이지만 저희 집을 보고 저희 아버지 집을 보고 과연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평가할까? 하나님이 여러분의 가정을 보실 때에 혹시 오므리 아합처럼, 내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지만 이 오므리나 아합같이 악을 행하는 가정으로 평가하실까요? 아니면 우리는 그래도 예수 믿는 사람인데 우리가 어떻게 악을 행합니까? 근데 한편으로 돌아보면 악은 행하지 않더라도 우리에게는 그런 게 있어요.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부러워합니다. 야, 저 사람들 남 등쳐먹고 저렇게 나쁜 짓 하지만 행복하게 잘 사네? 야, 나도 저렇게라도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요즘 시대는 뭐 젊은이들은 알잖아요. 해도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그냥 부러운 거죠. 남들이 집 있고 뭔가 돈 벌었다고 얘기하고 주식으로 막 엄청 부서 하는데 요즘 뭐 주식으로 돈 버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금리도 올라가고 막 이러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서 어떤 생각을 할까요? 우리는 악인의 형통함을 보면서 부러워하지 말라고. 성경 분명히 악인의 형통함 그거 자체가 죄라고 얘기하고 결국은 그것은 다 잃어버린다고 얘기하지만 우린 그것조차도 부러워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모든 가정은 우리가 오래 계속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문이 되시기를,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인정받는 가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하나님을 경외함이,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함이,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경건함이, 그리고 우리의 하나님 앞에 주신 사명을 따라 열심으로 하는 것이 우리 마치 엘리야를 보여주는 것처럼 특심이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경건함, 순종함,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함, 하나님 앞에 모든 것 가운데에 열심을 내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쫓아가는 모든 것이 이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엘리야와 같이 우리의 모습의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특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 아합을 평가하는데 크게 종교적인 행위 세 가지를 오늘 본문 말씀에 그가 어떤 악을 행했는가를 보여주는데요. 자, 삼십일 절에 보면 어, 이 삼십일 절을 보면 죄를 가볍게 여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죄를 가볍게 여겼다? 이거는 뭐 간이 배 밖에 나온 거죠. 여기서 가볍게 여겼다라고 할 때 가볍게라는 단어가 뭐냐면 히브리어는 하나켈이라는 단어인데요. 이 뜻은 뭐냐면 멸시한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죄를 멸시한다, 하나님을 멸시한다라는 얘기는 뭘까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이 없다는 거죠. 즉 여호와를 존중히 여기지 않고 멸시했다는 겁니다. 자기가 죄를 져도 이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겼다는 건 하나님을 멸시하기 때문에 이게 죄라는 거를 알긴 알지만 별 대수롭게 생각하지 않는 거죠. 어떻게 보면 우리가 신약 성경에 이야기하는 것처럼 화인 맞은 사람 같은 거죠. 내가 죄를 져도 하나님 앞에 죄책감도 없고 두려움도 없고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겁니다. 우리가 뭐 요즘 뭐 최근에 계속 뉴스에서 뭐 성범죄자들이 사, 이 형을 집행하는 내용을 보니까 오늘도 제가 기사 어떤 사람은 십이 년, 어떤 사람은 일 년 육 개월 뭐 이렇게 해서 계속 형을 받게 되고, 최근에 계속 등장하는 뭐 기사들 보면 부모가 자녀를 죽이고 뭐 자녀를 뭐 또 자녀가 부모를 죽이고 이런 얘기를 쭉 많고요. 미국에서도 또 총기 사고로 뭐 수많은 사람이 죽는 모습들을 보면서 점점 이 시대가 사람들이 죄에 대한 두려움이 없고요, 죄책감도 없고요, 그냥 자기 욕망을 따라 살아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죠. 오늘 이 아합이 그랬다는 거예요. 여호와를 존중히 여기지 않기 때문에, 멸시했기 때문에 죄에 대한 두려움이 없습니다. 근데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사무엘하 이 장 삼십 절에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히 여기니라. 하나님이 그러니 이 아합을 이뻐할 수가 없는 거죠. 자, 두 번째, 어떤 종교적인 악행을 행하느냐. 첫 번째는 죄를 멸시했고요. 하나님을 멸시했습니다. 두 번째는 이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삼고 바알을 숭배합니다. 여러분, 이 엣바알이라는 단어는 뭐냐면 바알과 함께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이 아합이 누구의 딸과 결혼했다는 거예요? 바알과 함께한 자의 딸을 아내로 맞아들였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딸은 어떨까요? 아버지의 영향력이 어떻는지는 그냥 우리가 짐작이 되는 거죠. 아버지가 바알과 함께하는 사람인데 그럼 그 딸은 어떻겠습니까? 뻔하겠죠. 영향력이 있겠죠. 여러분, 요세푸스가 역사가인데요. 이 요세푸스의 기록에 의하면 이 엣바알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평가합니다. 엣바알은 그는 아스다롯 신전의 제사장이었는데 히람의 후손이었던 펠레스 왕을 살해하고 왕위에 올라 시돈과 두로를 삼십이 년간 다스렸던 인물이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뭐라고요? 아스다롯 신전의 제사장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가 히람의 후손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돼서 시돈과 두로를 삼십이 년 동안 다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전에 솔로몬 때는 뭐 히롬, 시돈과 두로 같은 경우는 성전을 지을 때에 여러 가지 뭐 재, 뭐 재료들을 많이 공급해줬던 나라였지만 그때는 이스라엘 도와주기 시작이었지만 지금은 어떻다는 거예요? 악을 행하는 모습이죠. 그런데 지금 아합이 그런 사람, 아스다롯의 제사장이었던 사람을 그 딸을 아내로 맞아들여요. 근데 이세벨이라고 할 때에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거는 제이 그레이라는 학자는 이렇게 이 해설을 합니다. 이세벨이라는 단어가 유럽의 보편적인 이름 중에 아그네스라는 이름이 있어요. 아그네스는 뭐 순진하다, 뭐 순결하다, 고귀롭다, 뭐 이런 거거든요. 히브리어 단어도 이 이세벨이라는 단어가 고결하다, 순결한 이름인데 여러분, 이게 이세벨, 우리가 아는 이세벨하고 그 이름이 맞습니까? 얼마나 사람을 쉽게 죽이고 얼마나 잔인한 사람이에요. 이름과 맞지 않는데 이 이세벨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우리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 막 귀신을 쫓아내고 할 때에 아, 바알세불에 집혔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바, 이게 발음대로 가면 바알제불 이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제불이라는 이거의 변형이 제벨이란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제벨. 그래서 이세벨은 누구라는 겁니까? 바알을 열렬하게 숭배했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바알을 쫓아서 살아갔던 사람, 아, 바알과 이제 함께하는 사람이라면 그 딸은 뭐예요? 바알을 숭배했던 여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그 여인을 아내로 맞아들여서 뭐 합니까? 바알을 섬겨서 예배했다라고 삼십일 절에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합이 우상을 섬기는 그 사람의 딸을 데려다가 그것도 바알을 잘 숭배하는 여인을 데려다가 바알을 섬기고 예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의 계시록에 가면 이세벨하면 어떤 사람입니까? 우상을 섬기는 음란한 여인으로 묘사를 하고 있죠. 그런 우상 숭배의 상징을 이야기할 때 이세벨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바로 이 이세벨과 결혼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결혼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제가 뭐 청년들한테도 얘기하고 늘 하지만 한 가문이 한 사람을 맞이함에 있어서 그 가문이 복을 받을 수도 있고요. 한 가문이 저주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늘 여러분들이 자녀를 놓고 기도할 때에 여러분 돈 보고 결혼하시면 안 돼요.
요즘은 너무 힘드니까 아, 이 남자를 만나면 이 친구가 내 딸을 행복하게 해주겠지. 이런 물질이라는 거 겪어보셨잖아요. 한순간에 다 사라집니다. 오늘 많이 있다가도 내일 휴지 조각이 될 수 있는 게 재물인데 그거를 보고서 배우자 만나면 안 되죠. 정말 이 자녀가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야 되는 거죠. 저는 이제 뭐 저희 아들이 이제 성인이니까 누구를 뭐 만난다 이런 얘기를 자주 얘기를 하는데 전 늘 얘기를 합니다. 안 믿는 놈 데리고 오면 나는 쫓아낸다. 절대 결혼 안 시킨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 어릴 때부터 전 주고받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은 이 믿음의 배우자를 만난다는 게 그만큼 중요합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이야기하면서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 여인 하나로 인하여서 어떻게 되면 집안을 망쳐버립니다. 여러분 저희 가정을 살짝 얘기하면 아내 쪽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사 대째 집안이 예수를 믿는데 할아버지가 뭐 순교하셨고 순교의 피가 흐르는 가정인데 저희 가정은 저희 어머니가 예수를 처음 믿었습니다. 아버지는 믿지 않는 가문이었고 저희 어머니는 이제 결혼하면서 이제 믿고 이제 결혼을 하시긴 했는데 처음에 저희 어머니가 이제 시집을 갔더니 큰 집에서 딱 하는 얘기가 전현이 이 집안에 와서 망한다고 막 쫓아내고 엄청 핍박을 했어요. 예수 믿는 사람이 왔다. 왜냐하면 대대로 불교를 집안, 섬겼던 집안이었기 때문에 저희 어머니가 딱 시집 오니까 뭐 제사 안 지내고 하나님 섬긴다 그러니까 전현 때문에 이 집안 망한다고 얘기를 했는데 에, 속된 말로 그 여인 때문에 어떻게 했어요? 저희는 지금 삼 대째 예수를 믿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가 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 아합이 그 이세벨을 맞이함으로 해서 어떤 문제가 생겨요? 자기 하나 죽는 게 아니잖아요. 그 여인 때문에 아합이 바알을 섬기게 돼버리고 그것을 통해서 온 나라가 우상을 섬기는 가문으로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물론 이건 정략 결혼이죠. 왜냐하면 북쪽에 우리가 뭐 아람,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 나라가 막강하기 때문에 그 나라가 쳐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시, 위쪽에 있는 북방의 시돈과 합쳐야지만 그들을 제압할 수 있기 때문에 정략적인 결혼일 거예요. 그러나 이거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의지해서 그 대적을 막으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좋아할 리가 없죠. 그런데 결정적인 뭡니까? 한 여인을 잘못 데려옴으로, 사실은 우리가 이미 솔로몬부터 봤잖아요. 솔로몬이 그냥 정략 결혼해서 이방의 여인들 데려오다 보니까 우후죽순으로 산당이 생기고 그래서 온 나라가 우상을 섬기게 되어지는 모습까지 결국 나라가 망하게 되어지는데, 바로 이 아합의 정략 결혼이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을 심각한 우상 숭배를 만들게 되어지고 결국은 이스라엘은 명망, 멸망의 길로 치닫게 되어지는 것이 한 여인을 잘못 데려왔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뭐 출가한 자녀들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의 자녀가 믿음의 자녀를 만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문으로 세워지도록 주님의 이름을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내 자녀에게, 그리고 오늘 살펴보는 것처럼 이 자녀에게 그리고 우리 가정에 혹시 어떤 요소라도 이 우상적인 요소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살펴서 단절을 시키고 끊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가 마치 도미노처럼 모든 것을 다 무너뜨려 버린다는 거죠. 마찬가지죠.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구와 관계를 맺느냐, 내가 누구와 교제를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에 지대한 영향을 받습니다. 한번 여러분들이 주로 만나는 사람도 한번 떠올려 보세요. 이 사람이 나한테 과연 뭐 이렇게 표현하면 그렇지만 득이 되는가 실이 되는가, 신앙에 있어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남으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이 사람 때문에 내 신앙을 좀먹고 뭔가 내 신앙에 이게 퇴보되어지는 사람인가를 고민하셔야 돼요. 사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만 만나면 안 되겠죠. 물론 믿지 않는 사람들을 가지고 그들과 함께 교제를 하면서도 그들에게 복음도 전해야 되지만, 문제는 그 전도 차원이 아니라 그냥 즐거운 거죠. 이 사람과 함께하는 것. 그걸 악을 행하든 잘못된 일을 하더라도 아무렇지 않지, 앞에 표현된 처럼 죄에 대한 죄책감이 없는 죄를 가볍게 여기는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변질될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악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경건을 유지할 수 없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순결한 거룩함을 지니고 살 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만남을 자제해야 되고요. 관계를 자제해야 되고요. 그 공동체를 떠나야 됩니다. 사실 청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나와 지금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이 내 신앙에 지대한 영향을 주면서 뭔가 나에게 심각한 타락의 길로 만들어지면 끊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정에 끌리고 때론 저 사람과 손을 놓으면 내가 경제적으로 손실을 날 것 같으니까 여전히 붙들고 있거든요. 결국 그러다 내 인생까지 끝나버린다는 거예요. 관계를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는 죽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여준 게 그겁니다. 아합, 북이스라엘의 모습 가운데 계속 쫓아가는 것들이 이 악을 행하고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과 계속 관계를 맺고 있다는 거죠. 어쩌면 우리들이 만나는 사람들, 내가 관계 맺고 있는 사람들, 내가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가 하나님 보시기에 빨리 떠나길 원하시는 모습들이 있을 겁니다. 잠언에도 보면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롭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는다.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해 주고 계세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내 관계, 또 만남들, 공동체들 그런 모습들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 관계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넘쳐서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모습이 아니라 또 내 신앙의 퇴보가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이 성장할 수 있고 또 만약에 그들이 믿지 않는다면 나를 통해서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전도의 계기를 삼기 위해서 만난다는 것은 가능하겠지만 즐기고 뭔가 내 유익을 위해서 그들을 쫓아간다라는 것은 과감하게 그것을 끊으시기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아합이 행했던 악한 것은 뭐냐면 사마리아에 건축한 신전 안에다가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쌓아요.
그리고 아세라 목상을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이 바알과 아세라는 뭐예요? 남신과 여신이죠. 그런데 이 제단을 만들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버리고 이 우상을 국교화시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우리가 잘 아는 이 바알과 아세라 신전은 뭐가 병행이 되어 있습니까? 여자 사제와 남자 사제가 있죠. 즉 이 신은 성관계를 통해서, 성행위를 통해서 신을 기쁘게 해야 풍요를 얻게 되고 다산을 얻게 되는 신이죠. 그러니까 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 자연스럽게 음란한 행위를 해야 되는 모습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이 어떻게 받아들이실까요? 기뻐하실 수가 없죠. 삼십삼 절 끝부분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심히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노하시게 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전 왕보다도 하나님의 노를 더 격발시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십사 장에서 여로보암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는다고 경고받을 때 하나님의 그를 심판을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했냐면 네가 이, 이 바알과 아세라 이야기할 때 아세라 신전 또 아세라 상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을 섬기게 하는 모습을 하나님이 그를 치시겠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가 우상을 섬기고 아세상을 만들고 그를 섬겼기 때문에 하나님을 화나게 만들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를 치실 거라 말씀은 뭐라고 하냐면 너희들을 이 강 건너편에 흩어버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돼요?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돼서 앗수르의 정책이 한 나라를 정복하면 그리고 다른 나라를 정복해서 데리고 와서 혼혈을 만들고 그들을 완전히 흩어버려가고 멸종을 시켜버리는 전략을 쓰고 있는데 바로 그것을 경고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시간이 좀 지났지만 어떻게 해요? 아합이 그것 때문에 하나님이 그것들을 없애고 가는 와중에 어떻습니까? 또다시 아합이 아세라 신전 그리고 바알 신전 이것을 통해서 이제는 하나님을 저버렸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여로보암 때는 양다리였죠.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고 아세라도 섬겼다면 지금 아합은 어떻습니까? 배신한 거죠. 달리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 앞에 배교한 겁니다. 하나님은 저버리고 뭘 섬긴가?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가 없죠. 분명히 하나님이 이들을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했는데 이들은 어떻습니까? 또다시 아세라를 섬기고 있는 모습 가운데 결국 하나님이 결국 이들을 심판하실 것을 말씀해요. 이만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요. 죄를 멸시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멸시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아닌 우상을 섬기고 그것들을 제단을 쌓고 신전 만들고 그 신을 섬겨요. 이러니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왕이 그러다 보니까, 자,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무시하니까 백성들 어떨까요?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삼십사 절 어떤 일이 벌어져요? 베델 사람 히엘이 여리고를 건축합니다. 여러분, 여리고성은 여호수아에 보면 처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번째 전쟁한 게 여리고성이죠. 그리고 그 여리고성은 하나님의 전쟁이었던 이들이 뭐 칼 갖고 싸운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한 대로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날을 돌면서 나팔 불고 소리쳤을 때 우르르 무너졌는데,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 이 성을 다시 쌓으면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했거든요. 자, 여기가 여호수아 육 장 이십육 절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하였더라. 자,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터를 쌓을 때 이 히엘의 맏아들 아비람을 잃고요. 두 번째, 성문을 세울 때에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습니다. 이게 한 오백 년, 육백 년이 지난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오백 년, 육백 년 후에도 정확하게 하나님이 그 말씀을 이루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 이거 뭐 옛날 말씀이고 이스라엘의 역사나 얘기지 이게 지금 현대 우리랑 뭔 상관이 있어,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이 그 시대나 지금 시대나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은 절대로 우리가 그 선을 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금하신 것은 우리가 금해야 된다는 거예요. 분명 히엘은 어떻게 보면 뭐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아합이 시킨 거 아니냐. 아합이 이거 지으라고 하니까 내가 어쩔 수 없이 지었기 때문에 이 히엘은 피해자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그게 맞을까요? 비록 그것이 왕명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그것이 아니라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죠. 왕이 명령했다고 그 말을 따라갔다는 얘기는 하나님보다 이 왕을 더 우선에 둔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말 그럴 수 있잖아요. 이게 우리 딜레마죠. 우리가 살면서 세상에서 자꾸만 기독교의 정신, 기독교의 신앙의 근본인 말씀에서 벗어나는 것들을 계속 요구합니다. 동성애도 마찬가지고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요구하지만 우리가 그렇다고 세상의 법이 이러니까 우리가 따라가야 될까요? 만약에 그것이 우리에게 신앙을 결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못하도록 신앙을 포기하라고 할 때 그것을 따라가야 될까요? 우리가 예전에 일제강점기 시기에 천하한테 절하라고 할 때에 신사참배했던 사람들이 많아요. 나중에 회개했던 사람들이 있지만 성경에도 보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요즘 출애굽기 살펴보지만 이 바로가 이스라엘 남자들이 태어나면 다 죽이라고 할 때 이 히브리 산파가 어떻습니까? 이거는 하나님의 뜻에 옳지 않고 사람을 죽여야 되고 이거는 멸살하는 거기 때문에 그걸 죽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셨어요. 다니엘도 마찬가지죠. 우상제물을 먹으라고 할 때에 이 젊은이들 우리를 시험해 보십시오. 우리는 야채만 먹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얼굴이 더 윤기가 납니다. 그리고 금신상에 절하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우상 숭배할 수 없는 거 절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기도하지 말라고 얘기를 하는 모습 가운데 다니엘은 오히려 창문을 열고 예전같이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 어떠셔요?
기적적인 방법으로 응답을 해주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도록 바꿔가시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죠. 우리가 아무리 세상 우리에게 신앙을 억압하고 못하게 방해를 할지라도 우리의 기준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거죠. 우리는 세상의 법이 아니라 먼저 우리 신앙의 법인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로 서야 되는 거고, 물론 우리는 나라의 법을 따라가야 되지만 우리 신앙에 대해서 기본적인 기독교의 정신에 대해서 그것을 해야 하는 부분이란 과감하게 쫓아내야 되는 거고, 그것이 아니라 우리는 당연히 법을 지켜야 되는 부분이지만 오늘 이 히엘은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여리고성을 지으면 저주를 한다고 얘기할 때 따라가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왕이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니까 그 법을 무시해버리니까 백성들조차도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섬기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 다 무시해버리고 결국은 왕의 말을 쫓아가는으로 인하여서 결국은 장자며 차자며 다 잃어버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북이스라엘의 타락상이었다는 거죠. 여로보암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여섯 명의 왕이 바뀌었지만 세 번의 정변이 일어나고, 근데 이 왕들은 가면 갈수록 점점 악이 심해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어찌 보면 아합은 이 악의 화신과 같은 모습을 봅니다. 온갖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떠나게 만드는 모습을 보여줘요. 어쩌면 오늘 설교 제목처럼 혼돈의 세계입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이 세대는 혼돈의 세계 같아요. 정말 신앙을 지키고 살아가려고 하면 당연히 내 인생은 끝난 것 같고 아무것도 안 되는 것처럼 계속 세상의 방법들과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아가야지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처럼 때로는 세상의 법이 계속해서 신앙과 상충되는 부분들을 요구하지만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기 힘든 이 시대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다음에 이제 살펴보겠지만 이 엘리야 같은 사람 하나님이 찾으십니다. 그들을 남겨놓으셨고 아무리 아합이 악을 행할지라도 이 경건한 사람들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이 큰 일을 만들어 가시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계속 이 악한 왕들을 쭉 살펴보지만 어찌 보면 우리 이 시대에도 얼마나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갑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뭐 이 시대처럼 뭐 우리에게 뭐 예배도 못 드리게 하고 또 우리의 신앙을 다 무너버리고 오늘부터 뭐 바알 섬기다 이런 시대는 아니지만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우리는 더 편하지만 오히려 우리 안에 내면 가운데에 진짜 하나님을 섬기는가 아니면 우리도 겉모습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지만 우리의 중심에는 그것이 아니라 다른 것들을 추구하고 다른 걸 쫓아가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이 북이스라엘 왕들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영적인 세상으로 바라볼 때에 많은 것들이 무너지고 타락되고 변질되어 있지만 사실은 그 모든 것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바꾸시길 원하시고 회복되길 원하신다라는 거죠. 우리가 이 악한 왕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가문은 어떤가?
우리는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가는가? 우리 자녀들은 누구와 결혼하고 누구와 관계를 맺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여정 속에서 어떤 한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고 영향을 받고 살아가는지 우리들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우리 아까 전에 찬양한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치료자 되고 하나님이 우리의 산성이 되시고 우리의 요새가 되시는 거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자들만이 누릴 수 있는 거예요. 이 아합처럼 순종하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고 자기 욕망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주어지겠습니까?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이미 약속 다 해주셨어요. 그것들 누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하나님 앞에 타협하지 않고 그 말씀에 따라 순종하면서 매일매일 삶 속에서 비록 이 세상이 악하고 힘들고 어렵고 신앙 지키기 힘든 그런 날이 있지라도 주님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간직하면서 우리가 이 아합이나 오므리처럼 하나 그 이전보다 악을 행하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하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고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런 우리에게 축복을 약속해 주고 있음을 우리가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 삶이 어떻든 간에 믿음으로 날마다 주님 앞에 고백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그 신앙을 가지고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여서 날마다 우리를 붙드시고 책임져 주시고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